네, 안녕하세요. 정보력이 튼튼한 다크맨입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오랜만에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이번 연말 부분으로 좀 여러 상품들 좀 판매도 하고, 그다음에 여러 이슈들이 좀 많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 이슈가 좀 컸었죠. 쿠팡 사태 문제 때문에 여러모로 이제 다른 셀러분들 혹은 우리 뭐 수강생분들도 많이 혼란이 좀 있었는데, 솔직히 말하자면은 걱정은 하실 필요도 없고 뭐 크게 큰 문제 될 것도 없습니다. 네. 왜 그러냐면 저희는 이제 다른 마켓까지 이제 상품을 쫙 뿌려서 이제 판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뭐 만약 쿠팡이 좀 어려워졌다고 해도 다른 마켓 쪽으로 유도를 해서 그쪽으로 트래픽이 많이 모이겠죠. 트래픽이 많이 모여지게 되면 혹 예를 들어서 뭐 네이버나 지마켓이나 옥션, 뭐 11번가 그쪽에서 이제 매출을 일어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다른 채널에서도 쿠팡만 매출 나온다 이게 아니라 그 전부터 나왔었죠. 제가 포토스, 옥션, 뭐 지마켓 이전부터 계속 있었던 커머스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매출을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. 뭐 저 또한 잘 나오고 있으면서도 우리 수강생분들도 잘 나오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많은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혼란이 좀 되긴 하겠지만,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. 쿠팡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을 게 뭐냐면, 국내 안에 고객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배송, 그리고 쿠팡 안에서 물류 업무를 보고 있는 이제 근로자분들, 배송 기사, 우리 각 셀러분들, 여러 구조들이 많이 이제 알차게 이런 업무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금방 어렵게 되진 않을 것 같고, 단지 조금 뜸해지겠죠. 고객들이 물건을 사는 데 있어서 바로 구매하기 누르면 이제 주소 정보가 넘어가니까, 그래서 이제 바로 구매하기보다는 이제 장바구니에 잠깐 임시 저장을 해놓고 이제 이 사태 이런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그때 이후로부터는 바로 구매 전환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주문량이 바로바로 늘겠죠. 그래서 요즘은 한 마켓, 그 다음에 한 업무만 만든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유튜버 분들이 N잡이 많아요. 그래서 N잡처럼 여러 일들을 좀 분야를 나눠 가지고 해야 되지 않나, 약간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전부터 계속 준비했던 사람들은 있어요. 하지만 계속 여러 분야를 반복적으로 이제 세부적으로 나눠지면서 해야 되지 않나 라는 게 제가 핵심입니다. 그래서 농수산물 이 카테고리는 없어지지 않을 거고, 온라인 사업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가 생겼다 해서 없어지거나 더 엄청 힘들어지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어차피 이것도 사업입니다. 사업이다 보니까 어쩔 땐 잘 될 때가 있고 어쩔 때는 잘 안 될 때도 있고 그럴 때가 있는 거죠. 네, 맨날 우상향 있는 것만 아니니까 이렇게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한 5년 정도 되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조금씩 파악이 좀 됐어요. 그래서 어려우니까 막 축 처지고 그냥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약간 고민도 많았고 막 그랬었는데, 전에는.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고, 이런 방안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, 약간 이렇게 방법들을 생각하게 됩니다. 예전에는 뭐 계속 핑계를 잡았다면 지금은 방법을 찾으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, 그다음 저 혼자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같이 일하는 뭐 가족이라든지 이제 수강생 같이 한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같이 좀 상의를 좀 하고, 그 다음에 뭐 상의했던 그 결과 토대로 실행을 해보고 그 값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여기 보시고 계시는 대표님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쭉 버티시면서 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다른 분야도 똑같이 힘들어지실 거예요. 여기 한 분야만 잘 버티시고 온라인이니까 자동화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으시면 그 다음 한 분야 하나하나 step by를 넘어가셔야지만 성장이 되면서 그 다음에 대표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결과값이 나오는 겁니다. 그냥 쑥딱 그냥 했다 해가지고 막 나오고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그 구조가 쉽게 나왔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나왔던 겁니다. 이때까지는 뭐 쿠팡이 뭐 상품 업로드 해가지고 바로 주문 들어왔어요. 이런 거는 이제 그 구조가 사실 앞전에 뒷받침이 되었고 잘 되었기 때문에 지금 후발주자에 계시는 대표님들도 편했던 거고, 사실 선주자분들은 하나하나씩 다 갈고 닦고 갈고 닦고 하시다 보니까 큰 높이까지 이제 올라오시게 된 거예요. 그냥 처음부터 올라온 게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뭐 무료 특강이나 유튜브나 정규 강의나 이 세분화로 해가지고 쭉 이 농수산물에 관련된 판매를 알려드리면서도 많은 고민을 했죠. 맨날 똑같은 이야기 하거나 맨날 똑같은 정보를 전달하거나 다 이 뻔한 부분으로 다 느끼셨을 겁니다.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뭔가 새로운 걸 하나 계속 트렌드를 계속 따라갑니다. 계속 새로운 거를 트렌드를 따라가고 그 정보가 있으면은 먼저 큰 이슈 같은 경우 유튜브를 먼저 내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대면으로 좀 만나기 위해서는 특강식으로 무료 특강에서 만나 뵙고, 이 무료 특강에서 좀 더 이제 더 자세하게 배우고 싶은 분들은 정규 강의까지 신청을 받게 되는 거고, 하여튼 이제 다양한 분야로 좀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우리 셀링에서도 뭐 여러 각 이슈들이 있어도 대처해 나가면서 튼튼하게 잘 잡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끝까지 쭉 이 길을 걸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잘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 이 다크맨 채널을 꾸준히 봐주시고 이 정보를 서로 소통을 나누면서 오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, 이제 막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긴 하겠지만, 우리 톡방에 들어오면은 서로 이제 궁금한 것들이라든지 혹은 뭐 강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정 너무 어려워서 이제 다가가기 어렵다 그러면은 제가 1대1 톡도 열어놨으니까 1대1 톡도 와주시면은 제가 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. 답을 안 드린 분들은 없었어요. 다 전부 다 답을 좀 드렸고, 당연히 관련이 없는 분들도 연락이 왔지만 그런 분들도 잘 대처해서 해드렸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편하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 한 해에 갖춰놓은 사업들이 내가 원하는 목표에 되지 않으셨다면 다음 해에 2026년도에는 원하시는 목표대로 잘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번 한 해는 작년에 이제 가족들이랑 이제 셀링을 계속 하면서, 그리고 각 셀러분들을 만나면서 인터뷰도 계속 하고 이제 그렇게 해왔지만, 올 한 해는 내가 해온 거를 이제 남한테 좀 베풀 수 있는 그런 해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강의 사업도 좀 크게 코칭에 이런 부분들, 단체에 같이 이제 모여서 무료 특강도 열어보고 정규 강의까지 하면서 많은 성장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좀 뿌듯했던 거는 내가 알려드렸던 이 솔루션이 다른 사람들, 일반인이거든요. 일반인이 내 솔루션을 배우면서 매출이 좀 발생이 되고 있다는 거, 매출 발생되면서 돈을 벌고 계신다는 게 정말 뿌듯한 일이죠. 그래서 원래 일반 직장인이신데 부업으로 부수입을 벌어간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, 그 시스템이. 근데 이걸 제가 커리큘럼을 다 짜고 그대로 정보 전달을 잘 알려드리면서 철저하게 관리까지 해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성과를 이제 좋은 소식을 좀 듣게 되면은 많이 뿌듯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한 해는 성공을 했다, 약간 이렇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큰 제가 이렇게 수익을 벌었다, 매출 확 냈다 이런다기보다는 그래도 같이 함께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그 시스템들을 공유를 했다는 그런 해가 좀 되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면서 정말 좋았고, 내년에는 올 한 해 이 시스템 만들었던 거를 좀 디테일하게 좀 내실을 갖추면서 좀 유지해 가며 똑같이 우리 수강생분들과 가족과 함께 성공의 또 길을 좀 걸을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대표님들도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, 내년 2026년도에서는 돈도 많이 좀 버시고 이루지 못했던 성과, 목표 전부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25년도에 다크맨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전 다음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